천만 인구의 하늘을 지키는 부대, 육군 일방공여단이 대공포 사격훈련을 했습니다. 서울 상공의 적 항공기가 침투하는 상황을 가정하고 초탄필추 완벽한 대공방어 태세를 선보였습니다. 가상의 적기가 수도 서울 상공으로 침투한 상황. 비호복합의 레이더가 작동하며 적기를 추적하고 사격 명령과 함께 삼십 밀리미터 대공포가 적기를 제압합니다. 지난 이십육일 육군 수도방위사령부의 일방공여단이 펼친 비호복합 대공포 사격훈련 현장입니다.
대한민국 최대 메가시티이자 심장인 수도 서울의 하늘을 완벽히 수호함에 있어서 이십사 시간 초단위의 어떠한 상황이 있더라도 즉각적으로 대응할 수 있는 대공방어태세를 갖추기 위해.
이번 대공포 사격훈련에 나선 방공무기는 비호복합, 삼십 밀리미터 자주 대공포 비호에 지대공 유도미사일 신궁을 장착한 복합형 방공무기입니다. 부대는 이번 훈련에서 수도 서울 상공에 저고도로 침투하는 적 항공기의 공중도발을 가정하고 사격을 펼쳤습니다. 이번 훈련에서 표적기로 활용되는 항공기입니다. 저고도로 침투하는 실제 적 항공기와 유사한 형태로 제작돼서 훈련의 실전성을 높였습니다. 훈련은 표적기가 상공의 모습을 나타내면 비호복합의 레이더가 표적기를 탐지하고 실시간 정보 전파와 타격으로 이어졌습니다. 표적기 식별과 동시에 사격 준비까지 걸린 시간은 십삼 초. 분당 최대 육백 발의 대공포를 발사하며 적 공중위협에 대비한 완벽한 조치 능력을 선보였습니다. 이 밖에도 사격 준비와 사격 안전 조치 등 사격 일련의 과정을 숙달하며 유사시 임무 수행에 대한 자신감을 높였습니다. 훈련을 주관한 대대장은 초탄필추 일전불사의 정신을 되새기는 뜻깊은 훈련이었다며 어떠한 적의 공중도발에도 완벽히 대응할 수 있는 전투태세로 수도 서울의 하늘을 절대 사수하겠다고 다짐했습니다. 부대는 실전과 같은 훈련으로 수도 서울의 대공방위 태세를 더욱 굳건히 갖춰 나가겠다고 밝혔습니다. 국방뉴스 조다니엘입니다.